다니엘488 후아유 2023년 5월 10일. 주님, 오늘 아침에는 시편 36편을 하가합니다. 1절부터 12절까지 있는데 저는 10절을 읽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공의, 하나님의 의 앞에 나의 의는 반드시 죽어야 하는데 결국 하나님의 의는 정직한 자에게 베푸십니다. 정직, 정직, 이 말을 수도 없이 많이 해왔지만 결국 그것은 마음의 상태입니다. 오늘 아이들에게 전하는 말씀이, 카톡 말씀이 잠언 14장 11절이었습니다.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정직입니다. 주님, 어떠한 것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리이까? 무조건 주님의 의는 옳으십니다. 하나님의 의는 신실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저의 의는 없습니다. 평생을 이것이 되지 않아, 실천되지 않아 마음의 괴로움을 갖고 발버둥치고 살아오고 있는데 결국에는 주님, 내 마음의 정직입니다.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또 오늘 하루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주님이 저에게 말씀하여 주신 이 말씀으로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 자신에게는 물론 하나님과 주변 사람들에게 정직하게 살게 하옵소서. 시편 36편 10절 마음에 새기며 살게 하옵소서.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